오늘은 25년 9월 17일이고요. 9월 17일자 반포 힐스테이트 매매 전세 호가 평균 좀 알아볼게요. 매매 전세 실거래가는 아니고요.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매매 전세 호가 평균을 먼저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반포 힐스테이트 세대수는 397세대고요. 총 5개 동이에요. 뭐 임대주택 이런 건 없고 최고층은 29층이고 사용승인일은 2012년 4월 2일이고요. 약 한 13년이 좀 지났네요. 2012년. 주차 대수는 세대당 1.76대고 건폐율은 16%고요. 네, 반포동에 있고 단지 면적별 정보를 보면 네, 26평형, 26평형, 34평형, 35평형, 57평형, 26평형, 34평형, 35평형, 57평형 4개 평형으로 이루어졌고요. 네. 바로 반포 힐스테이트 매매 정보를 볼게요. 매매 호가예요. 네이버 부동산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자, 여기 이제 현재는 그 힐스테이트는 매매는 지금 현재 26평형, 35평형, 57평형 이렇게 3개만 나와 있는 거죠. 매매 자체가 많이 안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26평형은 오늘 9월 17일자 호가 평균이에요. 매매 호가 평균이 39억이에요. 39억. 26평형 매매 호가 평균 39억. 35평형은 호가 평균이 46억 2천, 싼 건 41억 9천, 비싼 게 57억. 57평형은 반포 힐스테이트 57평형이 호가가 70억이네요. 아마 한 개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70억. 뭐 최저가 최고가 다 합쳐서 다 70억이니까 다시 한번 반포 힐스테이트 9월 17일자 26평형 매매 호가는 호가 평균이 39억이에요. 35평형은 46억 2천이고 싼 건 41억 9천, 비싼 게 57억이고 57평형은 호가 평균이 70억이에요. 그래서 이제 반포 힐스테이트를 26평을 사시려면 한 40억 정도가 있어야 돼요. 40억 정도. 35평 사시려면 46억, 47억 정도가 필요해요. 만만치 않죠. 57평형은 70억이고요. 70억. 전세도 좀 알아볼게요. 반포 힐스테이트 전세. 26평형, 35평형, 57평형 나와 있는데 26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12억 6천이에요. 12억 6천, 싼 게 12억, 비싼 게 13억 8천. 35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16억 1천, 싼 게 10억 4천, 비싼 게 17억. 57평형은 전세 호가 평균이 25억이네. 25억, 24억 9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예, 25억.
네, 57평형 전세를 얻으시려면 25억 정도가 있어야 돼요. 싼 건 23억 9천, 비싼 게 26억. 다시 한번요. 9월 17일, 9월 3주차 반포 힐스테이트 26평형 전세 얻으시려면 12억 6천 정도가 필요해요. 35평형 얻으시려면 16억 1천 정도가 필요하고요. 57평 얻으시려면 전세 20한 5억 정도가 필요하다. 25억. 자, 간단하게 반포 힐스테이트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